아군이 당했다.
어!
여기 물건들은 죄다 바닷물에 담금질한 거라네.
균형은 약점의
끈질기게 버티시게.
열어 참게.
그림자가 날
도살자의 다리에 온 걸 환영한다.
그래, 환영해라.
비위가 약한 놈들은 살아남기 힘든 곳이지.
가려진 길이라 해도 두려울 건 없어.
미니언이 생성됐다.
아, 저거 맞았으면 천둥인데. 까비. 꿈에 사도 쟤도 멋있죠?
소리 없이
너무 멋있지. 흠. 내가 저걸 뭐 할 수가 없다, 야.
주워 담을 수 없어.
오케이! 천둥 존나 잘해. 너무 잘하죠. 역시나. 표창! 좋았어. 맞춰주고. 예, 바로 점멸 빼주고.
아군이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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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아, 네.
적 더블 킬.
야, 그림자 쿨 너무 기네. 오, 씨. 오, 씨. 칠.
눈도 깜짝 안 한다.
어, 벨코즈 근처 오면 너 죽는다. 그냥 내가 존나 잘한, 아, 잡, 잡았어. 역시나.
처치했다.
용감하게
끝장을 내버렸다.
존나 잘하죠. 얘도 장인이지.
진영을 무너뜨려라!
와, 나 참.
적을 처치했다.
오케이. Good, good.
나 못지않은 솜씨로군.
<laughs> 쟤도 존나 잘한다. 역시 나. 나 쟤도 원래 못하는데? <laughs> 괜찮아, 잘하면 됐죠. 저가 촉촉촉 빡! 오케이, 힐 받아주고. 손해인 것 같아. 오, 뭐야.
적을 처치. 잘했다. 더블 킬!
헐.
선장놈과 친구까지 보내버려.
하하, 이 새끼 내한테 궁 꽂을라 했네. 평 타고. 하지만,
트리플 킬! 깊은 바닷속으로 셋이나 가라앉혔군.
현명이 절대 연연하지 않아.
오케이. 얘들가 다 괜찮은데 궁을 어떻게 사용해야 될지 모르겠어요. 다른 건 다 잘하는데 완벽하죠 뭐. 거의 괜찮지.
뛰어올까?
아, 아, 존내 아프네. 아, 다리우스 에반데.
숨통.
아, 까비야. 아. 야, 씨, 오리아나 그걸 니가 먹어. 내가 먹어야 될 것 같지 않냐?
벗어난다.
나는 빅토르만 보고 있어. 근데 안 오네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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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. 삼, 이, 일. 오케이!
날뛰고 있다.
바로 딱 넘어가주면서.
놈이 제압됐다.
오, 뭐야.
끝장났다는 뜻이지.
좀 하는데.
더블 킬.
또잉.
금강상
저건 받아야죠, 힐은. 일리 와봐. 아, 야, 씨. 아, 나 존나 아프네. 애니 못 잡았어? 실화야?
없어진 거지.
실화임? 저거 뭐야?
아군이
와, 뭘 못 잡다니.
적이 학살 중이다.
그냥.
그거 참 유용하겠군.
그림자단이여, 용감하게
내 특별히
어, 원래 목소리다.
진실하게
할인을 적용해드리지.
너 성령 주인이었어?
적을 처치했다.
들려라, 들려라. 나 그동, 그러고 보니까
진영을 무너뜨려라!
궁, 궁, 오케이. 근데 저 네 킬인데 왜 굳이?
제압됐다.
아, 너무 잘한다.
보기 좋고
진실은 어둠 속에 있지.
음.
같은 소리 하지 마.
야씨, 그걸 혼자 쳐봤냐? 이기적인 새끼야. 아, 그냥 모르가나가 뭔지 이게 다 먹는 것 같아요. 모르가나 뭐야, 이 욕심쟁이 새끼. 아, 딜 존나 세죠.
아군이 당했다.
반지의 두려워.
아, 안 맞지. 오케이.
오케이! 와, 뭐야. 존나 세. 너 존나 잘해. 역시 한 놈만 봐야 돼. 괜히 어정쩡하게 여러 명 하려다가 아무도 못 잡습니다.
없어진 거지.
한 명만 집중해서 딱 매 눈으로 지켜보고 있어. 알지? 뭐야? 스톤을 미연에 놨어?
전통.
어, 피했어. 야야야야. 오케이. 뭐야? 궁을 쟤한테 찍었어. 와, 이 새끼. 궁을 여만에 찍냐, 이 새끼야.
적이 학살 중이다.
빵야. 와, 참, 타이밍 정확했는데. 오케이!
중이다.
너무 깔끔하고.
적을 처치했군. 잘했다.
야, 씨발. 오케이.
적이 미쳐 날뛰고 있다.
내가 먹는다. 다 비켜라. 내가 먹을 거다. 아, 잠만. 와, 진작에 와주지, 파이크 새끼야.
넌 제압됐다. 끝장났다는 뜻이지.
죽었군.
적을 처치했다. 아군이 당했군.
아, 방금 존나 잘했는데. 개멋있었는데. 가자.
적을 처치했군.
간다. 존나 잘하는 제드 간다. 와, 존나 잘해. 와, 그냥 뭐, 그냥 천둥 딱 터트리니까, 감점 막 딱 터트리니까 그냥 죽죠, 다. 별거 없네. 삼.
일경.
아이, 새끼 근처에 안 오는 거 봐라. 사, 삼, 이, 일.
넌 잡았다! 야, 씨발. 야, 야, 잠깐.
나 못지않은 솜씨.
어, 야, 궁, 아이, 궁 눌렀는데 엄한데 누르고 있었다.
적에게 걱정 시작해볼까?
졌어? 벌써, 야, 너 궁도 없는데 들어갔냐?
이 이상 깨끗할 순 없겠지.
와, 믿을 수가 없다. 야, 궁 없는데 왜 들어가냐? 궁 있는 줄 알고 막 뚝배기, 어, 이거 다리우스 매듭을 가나 하면서 보고 있었는데. 괜한 걸 기대했어.
같은 길이라 해도 두려울 건 없어.
적을 처치했다.
오케이! 새끼 가렌 바로 농락해버리죠. 가렌 같은 경우는 농락해주면 부들부들거리지. 아, 아, 기력 없어. 기력 일단 풀로 채워야겠어요. 살짝 답답하네. 오, 사. 아,
적을 처치했군.
오케이.
끝장 내버렸다.
오케이. 아, 존나 잘해. 그냥 뭐 미쳤죠. 그냥 눈이 못 따라오지.
더블 킬. 차근차근 처리하시겠지. 현명하군.
아니, 기력. 아, 불러 누구냐. 왜 불러 안 주냐.
포탑을 무너뜨렸다.
정글 차이 지리네. 아, 정글 차이.
포탑을 파괴했다. 적 억제기가 파괴됐다. 슈퍼 미니언을 풀어라. 적을 처치했다.
뭐야, 더블 쿨이 없었어? 그건 몰랐네.
아군이 당했다.
먹자잉.
모조리 해치워주마.
오케이! 존나 잘해. 이거죠. 아, 야, 씨. 아, 저 애니비아고 개빡치네.
가려진 길이라 해도
깔끔. 일.
어둠 속에 있지.
검사하면 아까 빼는 거. 잡겠다.
적을 처치했군. 잘했다.
이 새끼 내 보고 달려온 거 봐라.
아군이 당했다.
개극혐이네.
하나 없어진 거지.
좋았어.
적을 처치했군.
소리 없이
일, 육, 오, 사, 삼.
아군이 당했다.
아, 뭐야, 포탑 두 대 실화?
제압됐군.
삼천사백 원.
미쳐 날뛰고 있군.
사실 템 뽑기, 템 뽑으려고 일부러 죽었어요. 근데 쟤도 이제 뭔 템 가는지 모르는데. 쟤도 이제 뭔 템 가죠? 뭐가, 뭐가 해야 되지?
제압됐다.
이거 가나?
참 보기 좋군.
공격 보조 아이템이 있네, 뭐.
적을 처치했다.
공격 보조 아이템이라는데, 뭐.
끝장을 내버렸다고.
그냥 갑시다. 아, 죽었어.
아군이 당했다.
간다. 매드무비 찍으러 간다.
보고 있겠군.
주워 담을 수 없어. 진실
아, 나, 씨.
적을 처치.
오케이! 완벽한 암살!
넘치기야.
어둠 속에 있지.
아, 근처에 안 오는 거 봐라.
적의 억제기가 곧 재생성된다.
야, 잠깐만. 아, 뭐야. 이 새끼 스턴.
적을 처치.
스턴 존나 내한테 꼽네, 씨.
멋진 솜씨다.
그래, 내가 다 해놨다.
더블 킬.
좀 꽂아. 와, 다리우스 개 못하네. 아, 너 죽었다.
아군이 당했.
야, 씨, 실화야, 이것들? 오케이.
싹 정리돼.
어, 극혐 대점인 줄 알았어, 아주 그냥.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다.
끝났나? 아, 안 끝난 것 같은데, 아직?
포탑을 무너뜨렸다.
아, 쌍둥이는 솟았네.
포탑을 파괴했다. 아군이 당했다. 친구가 하나 없어진 거지.
이거지. 완벽한 딜 계산.
적을 처치.
굳이 덜, 더 들어갈 필요 없죠?
뱃사람 넘치기야.
어, 그냥 필요한 만큼 딱 들어갔다 빠져주면 되는 거지. 아, 어,
처치했군.
어,
아군이 당했다.
어, 아, 너무 잘해. 아, 제드의 정석이다, 그냥. 아, 아하.
아군이 당했군.
안 맞고. 아, 까비야. 저거 맞았으면 할만했는데.
더블 킬. 물고기 밥이 되겠군.
아따, 까비. 야, 그걸 니가 처먹냐, 쓰레기 새끼야. 뭐 저거.
현명한 자라면 전
아, 아니. 아, 뭐야.
적을 처치했군. 잘했다.
오케이. 아, 살짝 딜교하는 느낌으로다가, 자, 삼.
소리 하지.
오케이. 야, 그건 내 건데, 그거를.
내버렸다.
굳이 뺏어먹을 필요 없는데. 아,
더블 킬!
살짝 좀 그랬다.
선장놈과 친구까지 보내버렸다. 적을 처치했다.
이게 내만 보고 있었네. 지지. 개쉽네요.
당했군.
별거 없네, 게임.
세기 잘 말해두도록 하지.